매일성경 큐티힌트 2025년 2월 19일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1단계 본문의 구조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오늘 말씀은 시몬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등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신 일입니다. 이 일은 예수님의 말씀과 시몬의 반응을 중심으로 진행된 사건입니다. 먼저 1절과 3절에는 예수께서 시몬의 배에 올라앉아 말씀을 가르치신 것이 나오고 4절에서 7절까지는 깊은 데 그물 내리라는 말씀에 따라 베드로가 그물을 내려 많은 고기를 잡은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8절에서 10절 상반절까지는 시몬이 놀라서 예수께 대해 인식이 변화하는 내용이고 10절 하반절부터 11절까지는 그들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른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배에 올라 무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그런데 그 배는 시몬의 배였고 그들은 고기 잡기를 마치고 그물을 씻는 중이었습니다. 말씀을 가르치시기를 마치신 예수께서 시몬에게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하십니다. 시몬은 어부인데 그 어부 시몬이 밤이 새도록 수고해도 잡은 것이 없었지만 그 말씀에 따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많이 잡습니다. 이 일로 인해 시몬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 그리고 동업자 야고보와 요한까지 모든 사람이 놀랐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몬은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하지요. 그 말을 들은 예수께서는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어부들이 배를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릅니다. 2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 읽어내기. 이 어부들은 이미 밤이 새도록 수고했고 그물을 씻는 중이었습니다. 더구나 잡은 것이 없다라고 했지요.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이유가 충분할 뿐 아니라 조금만 생각해 보아도 그들이 피곤하고 지치고 짜증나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시몬은 예수님께 순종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요한복음에 의하면 시몬은 이전에 예수님의 부름을 받아 제자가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시 어부로 복귀했고 어제 말씀에서 본 것처럼 예수께서 그 집에 들어가사 장모의 열병을 고치신 일도 있었습니다. 그런 일을 겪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거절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 않을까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일부러 시몬의 배를 선택하여 거기에 앉아 가르치심으로 시몬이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가까이에서 듣게 하셨고 이로 말미암아 시몬의 변화가 이미 시작되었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린 결과 심히 많은 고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 시몬뿐 아니라 함께 있는 모든 사람 그리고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까지 그야말로 모든 사람이 놀랐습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 대한 인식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물을 던지기 전에는 선생님이라고 불렀는데 이제는 주여라고 부르고 있지요. 시몬은 예수님을 거룩한 존재로 인식하게 되었고 그와 대비하여 자기의 부정함을 알게 되어서 떠나소서라고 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시몬에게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그야말로 어부 맞춤식 증거가 되는 기적을 행하셔서 시몬의 인식을 변화시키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이제 후로는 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을 통해 과거와 분리된 미래로 시몬을 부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르심을 받은 그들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게 된 거지요. 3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를 현재로 연결시키기. 주께서는 여러 차례 여러 방식으로 나를 부르셨습니다. 시몬이 제자가 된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께서 하신 일입니다. 이처럼 우리 중에 누구도 자기 마음대로 예수를 믿게 된 것이 아닙니다. 주께서는 여러 차례 여러 방식으로 믿고 따를 수 있도록 증거를 주셨습니다. 따라서 나는 믿는다, 나는 예수를 따른다 라는 사실이 자랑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내가 믿고 따를 수 있게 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믿기 이전과 이후의 삶은 완전히 분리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부의 그물에 들어온 고기가 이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듯이 예수의 부르심을 받은 자는 이전 삶과 완전하고 영구적인 분리를 겪게 됩니다. 물론 연속되는 부분도 없는 것은 아니지만 세상적인 삶의 방식, 세상에서 추구하던 목표는 이제 상관없는 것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로 이미 옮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결단하고 주를 따라야 합니다. 큐티 힌트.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는 사도 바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5년 2월 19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